천재파트너스 제품을 구매하고 홍보하면 지급되는 수수료. 어떻게 지급받고 얼만큼 지급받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천재파트너스 홈페이지 상단의 리포트 메뉴를 클릭해 보시면 수수료 현황을 볼 수 있는 네 가지 메뉴가 있어요. 제일 앞에 있는 통합 실적 리포트는 활동하면서 나에게 쌓인 수수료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천재파트너스의 수수료는 추천인 수수료, 판매 수수료, 홍보 수수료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이제 하나씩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첫 번째, 추천인 수수료. 추천인 수수료는 나의 에스엔에스에 홍보한 글을 보고 지인이 천재파트너스에 가입하고 제품을 구매하면 지인이 제품을 구매할 때마다 내가 만 원씩을 지급받을 수 있는 수수료예요. 지인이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에 나의 코드를 입력하고 구매가 확정되면 지인이 만 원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답니다. 두 번째, 판매 수수료. 판매 수수료는 본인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아도 홍보를 통해 받을 수 있는 수수료예요. 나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유알엘 링크를 공유하고 공유한 유알엘 링크를 통해 구매가 이루어지면 최대 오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홍보 수수료. 홍보 수수료는 제품을 구매 후 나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제품을 홍보했을 시 발생하는 수수료예요. 구매가의 최대 오십 퍼센트의 홍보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제품을 꼭 구매 후 진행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 세 가지 수수료 관련 활용법은 천재파트너스 홍보 방법 교육 영상에서 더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조하세요. 모든 수수료는 천재파트너스 사이트를 통해 상품을 구매해야 수수료가 지급되니 구매하실 때는 꼭 천재파트너스 사이트를 통해 상품을 구매해주세요. 수수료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하실 수수료 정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활동하는 동안 얻는 수수료는 홈페이지 상단 리포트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추천인 수수료, 판매 수수료, 홍보 수수료는 각 메뉴에 대한 수수료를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열심히 홍보하고 판매해서 얻은 수수료 언제 지급되는지 궁금하시죠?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의 활동에 대하여 취소 및 환불을 모두 반영한 후에 이월 이십 일에 회원가입 시 등록한 계좌로 일괄 지급됩니다.
수수료 정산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열심히 홍보하고 추천하고 판매해서 천재 파트너스와 함께 매월 이십 일이 기다려지는 날을 만들어 보세요.